야, 니 왜 전화를 이제 받냐? 뭐하냐? 야, 뭐, 뭐 드라이브 좀. 혹시 나 오늘 니네 집에 좀 자고 가도 될까? 야, 아니, 우리 사이에 이유가 필요하냐? 농담이고. 그냥 아빠한테 대판 깨졌지 뭐. 아, 진짜? 아, 그럼 내가 도착해서 전화할게. 어.
어, 나갈게. 어.
야, 형 왔다.
형 이러네. 야, 귀 아프잖아.
아, 엄살은. 야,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복잡하냐? 한참을 헤맸네.
근데 늦게 왔네?
형이 민기 공부하라고 배려해준 거지, 임마.
야, 배려를 해줄 거면 그냥 노숙을 하세요.
아, 재워준다며. 어? 아, 재워준다며. 오, 방 좋네. 아휴. 아.
아, 나도 자취하고 싶다. 자취하니까 좋냐?
뭐라고?
아, 혼자 살고 싶다고 나도.
뭐래? 야, 난 집에 얹혀 살고 싶다.
민기, 나 옷 좀 주면 안 돼?
야, 옷.
Thank you. 야, 이거 어디다 놔? 세탁기 돌릴까?
아, 세탁기 고장나서 그냥 대충 냅둬.
대충? 대충 냅두래매.
야, 근데 너 아버지한테 왜 깨진 건데?
아, 별로 안 깨졌어. 그 뭐냐, 민지 친구들 오늘 우리 집에서 자고 간다 그래서 비켜주려고.
뭐야? 근데 왜 구라를 까? 난 심각한 건 줄 알고 오라 한 건데.
아니, 존나 서운하네. 아니, 그냥 좀 오면 안 되냐?
야, 네가 있으면 내가 공부를 안 하니까 그렇지.
아, 알았어. 미안해. 밥이나 먹으러 가자. 내가 쏠게. 이것 좀 입는다.
야,
화를 내고 지랄이야.
아까는 미안. 내가 좀 예민해서.
아, 괜찮아. 아, 뭐 다 그렇지 뭐. 야, 공부는 무슨 공부하는 건데? 뭐 자격증?
아니, 그냥 취업 준비지 뭐. 뭐냐, 설명하기 복잡해서. 근데 막상 취업하려니까 뭐 해둔 게 없네. 넌 요새 뭐하냐?
뭐 나야 똑같지 뭐. 사업 올려보려고 이것저것 해 그냥. 야, 민기, 너 근데 아직도 글 쓰냐?
갑자기 웬 글.
아니, 뭔가 고딩 때 생각나잖아. 야, 그래도 꾸준하게 썼었잖아. 안 그래?
이제는 그냥 취미지. 그냥 가끔씩 쓰는.
난 네가 존나 부럽다. 난 아직 집에 붙어 있는데. 혼자 사는 것도 그렇고 뭔가 항상 열심히 하는 것도 그렇고.
뭘 열심히 해. 나도 그냥 족밥이지.
야, 난 그냥 존나 애 같은데 넌 뭔가 어른스럽잖아.
안 맞냐?
나중에 받아도 돼. 야, 이거 미안.
난 솔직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뭐 딱히 잘하는 것도 없고, 뭐 해먹고 살지도 모르겠고, 그냥 너처럼 사업 물려받아서 취업 걱정도 없고, 돈 걱정도 없고 싶고.
아, 야, 돈은 무슨 우리 집이 돈이 많은 거지 내가 많은 거냐. 아, 솔직히 사업도 나중 일이고. 아, 그냥 하라니까 하는 건데 별로 하고 싶지도 않고.
부러운 새끼. 그냥 모르겠다. 무기력하고 뭔가 목적 없이 둥둥 떠다니는 느낌. 뭐 어디서 뭘 해야 되냐.
넌 학교 생활도 성실히 했고 뭐 지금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아, 막말로 글도 잘 쓰고 다재다능하잖아. 뭐라도 되겠지. 너무 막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넌 되도 않는 글 얘기야 자꾸.
아니, 뭐야. 나는 진짜 너가 잘 쓴다고 생각하니까 얘기한 거지.
그래. 넌 그런 걱정 할 일 없으니까 그런 소리 하는 거지. 야, 넌 재능 좆도 없는 친구가 계속 꿈 붙잡고 있어도 응원할 거냐?
아니, 너 오늘 진짜 왜 이러냐? 아니, 나는 너가 정말 잘 될 거라고 생각해서 응원하는 거야. 아, 그럼 내가 도대체 뭐라 해야 되는데? 어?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타박해야 돼? 아니면 뭐, 뭐 이미 늦었으니까 더 열심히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야 돼?
야, 뭐만 하면 다 잘 될 거래. 지금 하나도 되는 게 없는데.
야,
그래, 니는 다 잘 되겠지. 그냥 아버지 사업 물려받으면 되니까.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되니까. 야, 근데 난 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 니 뭣도 모르면서 자꾸 나 부러워하는 거. 그거 진짜 못 같다고.
야, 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사업 물려받냐? 너만 공부하고 너만 걱정돼? 네 예민한 건 알겠는데 왜 지랄이냐고. 솔직히 네가 나 만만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냥 너랑 얘기하면 나만 무식하고 나만 등신되는 것 같다. 됐다. 나도 기분 더럽다. 계산은 돈 많은 내가 할게.
하... 야, 휴대폰.